웨스트민스터 대요리 문답 제십문. 신성 안에 있는 삼위의 고유한 품성이란 무엇을 말하는가? 답 성부는 성자를 낳으시고 아들은 아버지에게 나셨으며 성령은 성부와 성자로부터 영원히 나오심을 말하는 것이다. 신격 안에 계신 세 위의 신비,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사랑의 질서. 성부와 성자와 성령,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습니다. 이 고백은 너무도 익숙해서 종종 그 무게를 놓치기 쉽습니다. 그러나 이 짧은 신앙 고백 안에는 인간의 이성으로는 다 담을 수 없는 신적 관계의 신비가 담겨 있습니다. 삼위일체, 한 분이시나 세 위격. 이 진리는 그 어떤 철학적 도식이나 과학적 논리로도 온전히 설명할 수 없습니다. 다만 계시를 통해 드러난 만큼만 우리는 조심스럽고 경외하는 마음으로 바라볼 뿐입니다. 히브리서 기자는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다고 말합니다. 이것은 시간 속 어느 하루가 아니라 영원의 날, 곧 시간 바깥에서 이루어진 하나님의 선언입니다. 성자 하나님이 피조물이었다면 그는 하나님이실 수 없었을 것입니다. 성경은 결코 성자가 성부를 보내신다거나 성령이 성자를 파송하신다고 말하지 않습니다. 오히려 성부께서 성자를 보내시고 성자께서 성령을 보내십니다. 이 질서는 독재적 권위가 아니라 사랑의 위임이고 기쁨의 복종입니다. 삼위 간에는 불화나 경쟁이 없으며 오직 일치된 구속사적 경륜만이 흐릅니다. 우리는 이 신비 앞에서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할까요? 설명하려 들기보다는 고백하며 무릎 꿇는 자세, 그리하여 더 깊은 신뢰와 사랑으로 삼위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마땅합니다. 인간의 언어는 삼위일체의 진리를 담기에는 너무도 좁습니다. 그러나 그 진리는 우리 안에서 이렇게 속삭입니다. 나는 너를 위하여 존재한다. 성부의 사랑, 성자의 순종, 성령의 내주. 이 신적 교제가 우리를 향한 사랑의 초청으로 이어질 때 우리는 이 신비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은혜의 자리에 서게 됩니다.